예! 다이아 십만 오천구백 개! 야, 이건 물량으로 밀어붙이면 성공하지 않을까? 자, 주인님이 말씀해주신 카톡입니다. 허바 부탁드려요. 저격 성공하면 수영비까지 부탁드려요. 라고 하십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스케줄 시작해 볼까요? 갑니다. 음, 주인님 허바가 이미 있으신가? 아, 이건 봅슬레이 전용 허바. 음, 허바가 없는 계정이에요. 과연 저격 성공하실 수 있을지. 십만 오천 개면 실패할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되지 않나? 진짜 운이 지지리도 없어야 실패할 것 같고 엔간해서는 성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골드로 구매 가능한 거 다 사셨고, 자, 그럼 바로 다이아 먹방 가면 되겠네요. 갑니다. 차라라라라라 띠리링, 차라라라라 빠라롱, 차라라라라 빠라롱. 천차청 없었으면 이 뚝뚝뚝뚝 확인해봐야겠다. 어? 소망? 소망을 쓰고 계셨으면은 이득이죠. 축하합니다. 소망은 칠 강까지 못 찍는데 어 이러면 이득이에요. 오케이, 좋다 좋다. 자, 바로 S 플러스 올려볼게요. 강화해요 강화해요. 좋아. 제가 허바 출시 때 각 허바 먹었는데도 막 무리하니까 시청자들이 저 왜 저러냐 이러면서 그랬는데, 솔직히 이번 이벤트에 어떻게 보면 지난번으로 인해서 수혜를 받죠. 미리 허바를 뽑아놨기 때문에. 감찰차 감찰차 감찰차. 일단은 세, 뭐야 벌써 다섯 개야? S 두 개? 저요, 저 이제 요번 이벤트로 참여해서 각허바 세 개 됐죠. 보라색 면상 두 개, 어, 허수아비 면상 한 개. 솔직히 보라색 면상이랑 빨간색 면상은 허수아비 얼굴 같지는 않아요. 푸시 조각, 데니스 코인, 감찰차. 야, 왜 하나도 안 나오냐 허바 조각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아, 설마 실패하진 않겠지? 그런 생각은 하, 하지도 말고 머릿속에 담지도 말아야겠죠? 그지? 그럴 상황은 없어야겠지. 없겠지. 에이, 다이아가 구만 사천 개인데. 그렇죠! 그럴 일은 없겠지. 시작이 좋다. 하나 나왔고, 무유선 조각, 감찰차 조각, 코인, 감찰, 감찰차 조각 너무 비성장적으로 많이 나와 지금. 벌써 아홉 개야. 미쳤다. 허허. 현질로 허바 조각 네 개 먹었네요. 현질하셨군요. 차라라라라 띠리리.
그래도 지갑이 답을 줬네요. 그러게. 무유 조각, 무유선도 먹었네요. 구마코, 감찰자. 자, 이렇게 되면 무유선 하나 먹었고 감찰자 하나 더 먹었고, 어, 허바 조각이 조금 더 분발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만 사천 개 썼는데 조각 딸랑 한 개밖에 안 나왔습니다. 아프리카 청춘님 어서오세요. 짜라라라랑 빼라랑. 비영랑의 최건 닌슈보다 점건 닌슈가 더 좋은 건가요? 음, 최건 닌슈 요즘 독점 세팅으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임트램 몇 개야? 스물둘? 자, 여기서 한번 두 개 한번 더 해보자. 허바 조각 한 두 개 정도 나오면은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데니스코인 자, 열 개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허바 조각을 여기서 두 개만 더 먹어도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조각 선택을 두 번 할 수 있으니. 그렇지! 그렇지! 타스 타스! 다이아 이만 개 컷 했네요. 그래도 정확히는 이만 오백 개 컷! 축하합니다! 오! 다행이다. 이만 오백 개면 그렇게 많이 쓴 것도 아니야. 오케이. 잠깐만요. 근데 이제 푸슈 개수가 몇 개인지 세 개. 푸슈가 뭐 많으시면은 뭐 건너뛰셔도 되겠는데 하나도 없으시면 푸슈도 노려야 되거든? 자, 보자. 푸슈가 없으시네? 이러면 일단은 조각 선택을 일단 보류했다가 좀 더 사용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푸슈 조각도 현재 세 개니까 푸슈까진 먹어야죠. 그래야지 어, 안 섭섭하지. 푸슈까진 먹어야 돼요. 이러면은 좀 더 깊숙이 가겠습니다. 다이아도 아직 충분하고. 그러면은 자, 다이아 좀 더 써보자. 차라라라라 빼라랑. 이영랑한테 초건하고 닌슈 조합이 좋나요? 최건하고 닌슈 조합이 좋나요? 그러니까 최건 닌슈 조합을 더 많이 쓰더라고요 요즘. 그렇지, 푸슈 조각! 자, 이러면은 이 중에서 푸슈 조각이나 허바 조각 둘 중에 하나 먼저 나오는 것만 먹으면 딱 깔끔하다. 오케이. 무유선, 감찰차, 짜라라라라 빼라랑. 와, 잘 나온다. 코인 오졌다. 무유선, 데니스 코인. 야, 결국 조각 세 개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까지 돼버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허바 조각 둘, 푸시 조각 하나 먹고 딱 킵하면은 깔끔하게 했습니다. 네, 됐네요. 그러면 허바 조각 원, 투, 그리고 푸시 조각 댄스 댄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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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다이아는 정확히 이만 어, 팔천 개 썼네요. 이만 팔천 개로 푸슈 허바 다 했다갑니다. 좋았어. 자, 강력 여덟 종을 그러면 또 오픈해 보겠습니다. 어이, 뭐야, 주팍을 없으시고 초건 없으시네. 자, 초, 초건하고 주팍을 먹으면 이득이다. 가자. 비도면, 정건, 정건, 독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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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건, 정건, 비도면, 정건. 야, 뭐야, 왜 이거밖에 안 나와? 주팍을 나와라! 초건 나와라! 허바, 아니 뭐야. 야, 확률 개 같네 진짜. 와, 어떻게 된 게 주팍을, 아 저거 뭐야, 정건, 비도면, 독드론 말고 다른 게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팔. 아이, 제가 볼 때 허바 조각 나올 확률을 살짝 좀 높인 것 같거든요, 어제보단. 근데 열종 확률이 좀 낮아진 것 같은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다이아 이만 팔천 개, 허바, 푸슈, 감찰차, 무유선 이렇게 드셨고 전자증까지 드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조업을 바꿔봐야겠죠? 주인님이 보조업도 만져달라고 하셨으니까. 자, 돌립니다! 첫턴 더블. 물론 킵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분은 더 좋은 걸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돌립니다. 어우! 강탈해서 일단 킵! 좋아. 그러면 이제 푸슈 보조업을 한번 바꿔볼까요? 첫턴 더블, 로나 옵, 첫턴 더블, 폴생, 로나 옵, 쉔무탈. 좋습니다. 좋아. 왠지 필 왔다. 전자증에 육십 방무 나올 각이다. 왔어. 필 왔어. 어! 아, 내 땅 전지 킵해야죠. 예, 물론 방무가 제일 깔끔하지만 킵해야죠. 됐어. 오케이. 아, 해곤 보존만 돌려드리자. 좋은 것 좀 나와라. 아! 야, 해곰 내 땅짓. 전자증에 방무가 가야지 왜 뒤바뀌었냐. 에이, 아이고 참, 그게 뒤바뀌어버리냐. 비영랑 이제 우주맵 세팅을 좀 잡아드리고 넘어가자고요. 허바 강탈 끼시고, 우주맵은 푸슈가 낫나요? 인슈보다? 제가 우주맵을 안 하지만 아무래도 푸슈가 좀 더 기회를 좀 위기를 기회를 만들지 않을까 싶고, 이렇게 되면 점건 보조업을 좀 바꿀 필요가 어, 있겠는데요. 자, 점건을 살짝 좀 바꿔볼게요.
아유, 강탈이 왜 이렇게 잘 나와. 아, 점건의 강탈도 너무 좋은데. 그렇게 되면 허바랑 겹치잖아. 근데 아, 그렇다고 허바를 또 돌리기도 좀 뭐하고 이거를, 아, 그러면 점건을 포기하고 닌슈를 써서 푸슈 닌스 조합으로 가도 괜찮지 않을까? 어, 닌슈가 어떻게 보면 건설 대용도 해주니까 그런 방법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닌슈의 보조업이 우주맵이랑 안 어울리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우주맵은 철바도 괜찮다고요? 그래요? 그러면 점건 끼고 철바 요 조합도 괜찮다 이 말인가요? 이렇게? 뭐 그러면 일단 이대로 넘어가도록 하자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다이아 이만 팔천 개 꽤 많이 썼지만 그만큼 이제 뽑은 템들은 많아서 다행입니다. 자, 따봉 모셔볼게요. 어, 대상 투표 하루에 한 번씩 가능하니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하루에 한 표씩 저한테 행사하고 있습니다. 됐어 됐어. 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